여러분 안녕하세요. 얼음공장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어, 매수 매도를 가끔 종종 공유를 드리거든요. 여러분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돈 벌었다고 막 자랑하고 이런 적은 없지만 그냥 매수 매도를 간간히 공유를 드리잖아요. 가능하면 이제 좀 최소화시키려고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되게 안 좋게 받아들이는 분들이 계세요. 왜 팔았냐, 왜 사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건 개인차가 있겠죠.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서 벗어나셔야 돼요. 오늘 주제는 아닌데 제가 이걸 클리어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저도 여기에 강하게 뒤었던 사람이고 여러분 시중에 본인은 투자를 하지 않아요. 당연히 투자도 할 줄 몰라요. 여러분이 제일 크게 착각하시는 게 뭐냐면은 여러분 예를 들어서 뭐 저도 포함시키세요. 근데 부동산 전문가, 주식 전문가라고 얘기를 하시잖아요. 그죠? 그러면 주식 전문가면은 의미가 뭐여야 돼요? 말을 잘하면 돼요? 그럴싸하게 얘기하면 됩니까? 아니면 한 천 개의 종목을 찍은 다음에 그 중에서 한, 한두 개만 오르면 되나요? 아니죠. 주식으로 돈을 많이 벌어봤어야죠. 최소한 주식으로 돈을 많이 잃어봐서 경험담을 공유할 수 있으면 전 전문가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이랑 그게 제일 큰 차이점이에요. 저는 예를 들어서 주식 투자를 십 년을 했어요. 그래서 한 오억을 꼬라 박았어요. 그래도 그 경험을 기록하고 남들과 공유할 수 있어서 실패의 요인을 알 수 있다면 전 그분 전문가라고 생각해요. 전 인정합니다. 존경도 해요. 그 용기에 대해서. 근데 그거 아세요? 여러분 앞에서 떠들어대는 사람들 중에 굉장히 많은 사람이 제가 알아요. 제가. 투자를 안 해요. 해본 적도 없어요. 다 수강생 사례예요. 어디서 주워 본 거랑 주워 들은 거예요. 저는 여러분 중에 웬만한 분이면 저보다 투자를 많이 해봤을 가능성이 없어요. 저는 제가 몇 년 동안 투자한 내역을 보면은 미친 사람 외에는 이렇게 안 해요. 제가 두 번 망할 뻔했다니까요. 그리고 뭐 저랑 오프라인에서 뵙던 옛날에 정규 강의를 들었던 저랑 쭉 같이 하신 분들은 알지 않아요? 제가 어떤 사람인지. 저 지금 되게 힘들다니까요. 제가 지금 본인은 투자하지도 않으면서 시장에 대해서 함부로 얘기하시는 분들 전 기분 나빠요. 여러분들이 아세요? 지금 시장에 물건을 가지고 이분들이 어떤 대우를 받고 어떤 부담감을 감당하고 있는지? 집을 가지고 있다는 게 지금 죄인이라는 게 어떤 느낌인지 아세요? 그거 모르면서 컨텐츠만 신나게 찍어대잖아요. 저는 그런 사람들은 취급 안 해요. 가짜들이잖아요. 그냥 컨텐츠잖아요. 그냥 광대잖아요. 저도 유튜브 광대짓 해요. 그런데 최소한 저는 가짜는 아니에요. 전 자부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고요. 그때 제가 아파트 두 채 매도한 거 있잖아요. 제가 다시 말씀드리잖아요. 투자를 해본 분이면은 제가 왜 팔았냐가 아니라 판 돈으로 뭘 했냐를 물어보겠죠. 전 그래서 라이브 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작년이죠. 작년 초인가요? 재작년 말인가 작년 초에 대구 아파트 저 샀어요. 조그만 거. 조그만 거 사서 솔직히 뭐 말씀드릴게요. 전세 끼고 사서 사 년 계약했어요. 사 년 동안 기다릴 거니까.
너 왜 샀냐고 말씀을 하시던데 그거 오늘 설명해 드릴게요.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 미래를 위해서, 정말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한 얘기가 현실화 되겠습니까? 그럴 가능성도 있고 그러지 않을 가능성도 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기가 얘기한 것 중에서, 저 이런 사람도 싫어요. 자기가 뱉은 말이 천마디인데 그 중에 맞는 거 끼워 맞추는 사람들. 여러분들은 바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했던 얘기가 현실화 됐는지 검증을 못 하거든요. 그리고 한두 명의 유튜버가 저를 포함시켜서 제가 진짜 광대짓을 하고 싶으면 제가 사업하는 사이즈를 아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람 더 뽑아서 완전히 스튜디오 갖추고 정말 다른 식으로 영상을 운영을 할 거예요. 제가 그렇게 안 하는 이유는 제가 이 스타일에 하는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저한테 맞춰서. 대구가 옛날에 미분양이 많았어요, 여러분. 대구가 어느 정도로 미분양이 많았냐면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 보세요. 지금 요만큼이거든요. 지금 현재 대구의 미분양이 지금 만 천칠백 개고 준공후 미분양, 악성 미분양, 요 짝대기 있죠. 요 회색 짝대기. 이게 최악이에요. 이게 지옥이거든요. 요거 짝대기 늘어났을 때 가면은 그냥 부동산 끝. 그냥 끝. 집 가진 사람은 끝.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 아직은 아니에요. 근데 사실 어 제가 감히 말씀드리면 이때보다, 저 이때도 돌아다닐 때거든요. 근데 이때는 잘 모르고 돌아다녀서 잘 모르겠어요. 막 적어놓은 거 보면 어설픈데 지금이 분위기가 더 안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때는 그래도 그렇진 않았는데 지금은 진짜 말 그대로 막 집 가지신 분들이 파산하는 느낌으로 뭔가를 다루시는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대구가 좀 나아지긴 했거든요. 규제 풀리고 몇 주 후부터 좀 나아지긴 시작을 했는데 여전히 안 좋아요. 근데 보시면 지금 준공이 미분양, 악성 미분양은 잘 없어요. 요 정도예요. 만 천칠백 개, 준공후 미분양이 이백 개인데 이 당시 어땠냐면은 여기 가보시면 <laughs> 미분양이 이만 천오백육십 개. 이 당시에 미분양이 십칠만 호 가까이 갔거든요. 십육만 호 넘었었고, 그리고 준공후 미분양이 칠천 개예요. 준공후 미분양은 지금보다 이십 배가 넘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가면 준공후 미분양이 만 이천 채 가요. 준공후 미분양이 만 이천 채면 여러분 <laughs> 어떤 거냐면 유령도시인 거예요. 집이 다 빈 거예요. 건설사가 픽픽픽 쓰러지고 그냥 이거는 끝난 거예요. 아마겟돈. 뭐 분야, 부동산에 있어서는 아직은 아니에요. 지금 괜찮다 좋다는 게 아니라 지금 대구 부동산 시장 굉장히 어려워요, 여러분. 너무너무 힘들거든요. 근데 넘버링으로 따지면 이때는 아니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이때 미분양, 지금 대구 미분양, 대구에 계신 분들 죄송한데 미분양 늘어날 거예요. 악성후 미분양, 준공후 미분양도 늘어날 거예요. 아직 다 끝난 게 아니라, 왜냐면 여기 보시면 여러분 아직 이게 공급이 아직 다 안 끝났어요. 공급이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많아요. 그러니까 죄송한데 올해랑 내년, 그러니까 최소한 이제 이게 올해거든요. 올해, 내년. 그러니까 올해랑 내년은 지나야 좀 괜찮아지거든요. 근데 이때도 입주가 있긴 있었죠. 입주가 쭉 있다 줄어들고 있었는데 제가 대구에 왜 투자를 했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대구가 어떻게 될 거란 게 아니에요, 여러분. 투자는요, 정말 안 해보신 분들이 어떻게 이렇게 새치열을 함부로 놀리는지 모르겠는데, 당신들은 투자하는 사람의 심정도 모르잖아. 그냥 중간에서 끼어들어가지고 이거저거 팔아먹는 건데 정말 혐오스러워요, 저는. 근데 보시면은 투자는 베팅이에요, 여러분. 결과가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결과가 안 좋으면 지금 제 채널에 댓글 보세요. 조롱을 얼마나 하는지. 원래 이렇게 시장이 안 좋아지면은 도전하지 않은 사람들이 나와서 원래 나팔과 이 빵빠레를 불러요. 제가 옛날에 읽었던 책에 나왔는데 어쨌건 그분들이 대중을 차지해요. 그리고 맞아요. 도전했다 실패한 사람은 망한 거예요. 다시 도약을 하던 다른 걸로 극복을 하던 아니면 그냥 망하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사람들이 자꾸 얘기하는 걸 꺼리는데 투자하면 여러분 망할 수도 있어요. 전 제가 두 번을, 저는 두 번이 거의 디폴트가 났었거든요. 진짜 힘들어요. 저도 제가 스스로 일어나지 못했어요. 그때 인정을 해요. 그런데 진짜 안 겪어본 사람은 몰라요. 한국은 망하면 부활이 안 돼요. 이게 시스템이 잘 안 돼 있어요. 미국은 뭐 실리콘밸리에 실패한 거를 자산으로 쳐준다는데 한국은 일단 실패한 사람은 무조건 손절이에요. 그건 알아두세요. 젊은이들한테 되게 안 좋은 사회예요. 그래서 붕어백이 중요한 사회라는 얘기가 가, 거짓이 아니에요. 그런데 보시면은 당연히 실패할 수도 있고 이 당시에도 실패한 분들이 많이 나왔어요. 근데 왜 그러냐면 여러분 보세요. 이천구 년, 이천십 년, 이천십일 년, 이천십이 년, 이천십삼 년, 이천십사 년까지 대구 부동산 보면 지금 미분양 때문에 완전 죽을 수잖아요, 지금. 그럼 대구 부동산 시세는 어떻게 됐을까요? 이게 케이비, 제가 만든 거 아니에요. 제가 넘버링 한 거 단 일도 없고요. 케이비에서 그 당시 그대로 반영한 거고 현장 나가면 중개사님들이 이 시세 다 알고 계세요. 자, 대구 부동산 시장이 가장 많이 상승했을 시가 언제냐면 여러분 정확히 이천십일 년도부터 이천십육 년도까지예요. 이상하지 않으세요? 이천십일 년도부터 여러분 여기 이천십일 년도부터 이천십일 년도부터 이천십육 년도까지 폭등을 해요. 이상하지 않으세요? 이거 보세요. 시장이 이렇게 망가져 있는데 이천십일 년도부터 상승을 한 거예요. 이게 왜 이랬을까요? 이거예요. 전 이때 시장이 이렇게 안 좋은데 왜 대구 시장이 폭등을 했는지를 시간을 써서 공을 들여서 역사를 보고 현장을 찾고 연구를 해요. 그리고 이게 지금도 내가 응용이 가능한지 연구를 해요. 죄송한데 막 많은 분들처럼 대충 짬내가지고 대충 보고 이런 거 안 해요. 왜? 난 여기 베팅할 거니까 진짜 심각하게 해요. 현장 나가서 인터뷰 탐문 다 해요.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 해요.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 한 다음에 전 베팅을 해요. 이게 결과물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결과가 나온 다음에 하지도 않고 이러쿵저러쿵 얘기하는 거는 아마추어들이에요. 전 관심 없어요. 전 망하면 소리 소문 없이 제가 죽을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럼 여러분 지금 대구 안 좋죠?
안 좋죠. 근데 죄송한데 아마 여러분 대답 못 하실 거예요. 대구 시장이 지금 시세에서 다시 반등을 할까요? 안 할까요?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이때 만약에 이렇게 미분양이 많았는데 이천십일 년도부터 왜 반등했는지 이유를 알고 계신 분들은 지금 그게 재현이 가능한지의 가능성을 체크해 볼 실마리라도 있어요. 근데 대수는 다수는 몰라요. 이 얘기만 할 거예요. 대구 아직 때가 아니야. 음, 타이밍이 아니지. 아직 공급이 안 끝났어. 공급 앞에 장사 없지란 얘기는 하겠죠. 그러니까 돈을 못 버는 거예요. 남들 다 하는 거 따라가서 돈을 어떻게 법니까? 남들보다 잘 살고 싶고 남들보다 돈을 많이 벌고 싶어 하면서 남들이랑 똑같이 얘기하고 남들이랑 똑같이 행동하는데 돈을 더 많이 번다? 무슨 아인슈타인이세요? 결과는 다르지 않아요. 저는 남들이 안 하는 짓을 진짜 많이 했어요. 망한 것도 있지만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남들이 못 본 거, 남들이 부정하는 거, 남들이 아니라고 얘기한 걸 역행해서 몇 개가 대박이 터졌는데 그 수익률은 월급으로 벌 수 있는 금액이 아니었어요. 전 그래서 여기 탐닉하는 거예요. 전 이게 좋아요. 재밌고. 근데 무섭지 않다는 뜻은 아닌데 이런 것도 모르면서 투자도 하지 않으면서 무조건 공급이 많아. 아직 남았어. 미분양이 늘기 시작했어. 대구는 아직 아니야. 대구가 맞다는 뜻이 아니에요. 전 여기서 말씀 안 드릴 거예요. 왜? 보나마나 욕만 쏟아질 테니까. 무조건 욕하시잖아요. 얘기 안 할게요. 그냥 제 얘기하는 거예요. 망해도 제가 얘기, 망하는 겁니다. 그런데 말씀드리잖아요. 일반 영상에선 여러분이 너무 싫어하니까 얘기 못하지만 하는 곳에서는 하겠다는 거예요. 시장에 기회가 없다는 거 여러분 생각인 거고, 기회가 있다는 건 제 생각인 거고, 저는 제 근거가 있고 근거를 만들어내는데 몇 년이 걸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베팅을 하겠다는 겁니다. 근데 요거는 공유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공부를 하고 내가 확신이 서면 베팅할 수도 있는 거고, 겁나면 안 하면 되는 거고, 그냥 잘 되면 돈을 버는 거고, 안 되면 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평균을 넘어서고 싶은 거잖아요. 평균을 넘어, 넘어서고 싶은 도전을 할 때는 평균 밑으로 내려갈 수 있는 각오가 없으면 하면 안 돼요. 평균 밑으로 내려갈 수 있는 리스크를 감당 못 하실 거면 난 도전한다, 남들이랑 다르다겠다는 헛소리 집어치우세요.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평균인 거예요. 저는 여러분보다 나은 사람이 아니라 이 평행선을, 이 진동폭을 여러분보다 넓힌 사람이에요. 내려갔다 오르락 내려갔다 오르락. 근데 시장이 좋았잖아요. 그러니까 운이 좋으니까 많이 먹었던 거고, 지금은 당연히 여러분보다 힘들죠. 그거 인정해요. 시장 되게 힘들고 투자한 분들 지금 많이 부담스러울 거예요. 그런데 부탁인데 제 시청자분들에게 댓글로 지금 시장에 가능성이 없다, 희망이 없다, 앞으로 돈 벌 길이 없다는 여러분 경험도 없는 근거도 없는 얘기하지 마세요. 분명히 시장에 기회는 남아 있습니다. 그걸 찾는 사람과 찾지 못하는 사람의 차이가 있을 뿐이에요. 그 얘기하고 싶어서 영상 남겼습니다. 감사합니다.